또 다른 주방 수리의 현장을 찾아 경기도 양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저기
<laughs> 야, 싱크대 오래됐네요.
예, 너무 제가 전세로 왔는데 싱크대가 너무 낡아고 안 이쁘고 그래서 어떻게 예쁘게 리폼 좀 할까 해서
그죠? 아, 예. 예.
사용한 지 10년이 넘은 싱크대. 디자인이 오래된 건 물론 녹이 슬거나 손잡이가 떨어져 사용이 불편한 상황입니다.
저 전체 바꾸기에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그래서 제 집이 아니니까 또 다 바꿀 필요 없잖아요. 이게 이것도 이런 것도 진짜 쓸모가 없거든요. 옛날 거라.
아, 쌀통. <laughs> 예.
예. 그리고 너무 이거 다 망가져가지고 이것도 예, 예.
어유, 막 녹슬었네. 아유, 이거 떨어지겠다.
예, 예.
예.
식기세척기도 가져갔더라고요.
아, 이거 빼갔어요?
이게, 예, 예, 예. 이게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런 것도 가져가는데, 어우, 예.
아, 그래요.
냉장고가 적어서 이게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이게, 예, 보기 싫잖아요.
아, 전에 쓰시던 분이 냉장고 거의 뭐 한 20cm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요.
이게 보기 싫으니까. 예, 예. 수납 공간으로.
후드가 보시면 옛날에도 이렇게 여전히 가스불이 그을리지 말라고 단차를 줬는데 이건 줘도 너무, 너무 높이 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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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세요. 거의, 어우, 세상에 거의 30cm가 다 돼가요. 후드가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려면 이런 얇은 비닐을 가까이 띄어서 붙였을 때 이렇게 1cm만 떠서 놨을 때 붙어야 되는데 떨어집니다.
예, 아. 네. 예. 아.
기름때가 올라가면서 이 모타 안에 있는 모타에 다 쪄들어 버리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잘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제 기능을 못하고 소음만 요란한 거예요.
아, 사장님, 혹시 대리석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 너무 더러워가지고.
그렇죠. 근데 바꿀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비용이 많이 추가가 되니까 고밀도 연마 광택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때들을 싹 벗기고 미세한 스크래치들을 밀도 있게 연마 광택해서.
네네. 아. 그러면 제가 주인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연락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네, 잘 원만하게 잘 해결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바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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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상하부장 문과 후드 교체에 수납 공간 추가까지. 아, 이거 비용이 만만치 않겠는데요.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총 4m 길이의 일자형 주방 기준으로 했을 때 100만 원대 초반이면은 요 정도 사이즈 규격이면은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작업은 크게 탈거와 재가공해서 설치하는 과정으로 나뉩니다.
자, 문짝부터 뛸 테니까 문짝 뛰면 다 차곡차곡 싸.
네.
네.
우선 전체 교체를 하기로 한 상부장의 문부터 제거하는데요. 가구에 상처가 나지 않게 살피며 탈거를 합니다.
자, 요거는 새로 교체할 거니까 자리 공간 확보해 놓고. 예.
싱크대 수리 작업은 기존의 주방 가구를 얼마나 잘 살리느냐가 관건. 탈거를 할 때부터 남길 것과 제거할 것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때문에 면밀한 점검 과정은 필수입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이렇게 잡고 있어. 야, 근데 이거는 장을 갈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너무 오래돼서. 하여튼 리폼이니까. 이거는 이제 요 망은 어차피 녹슬어서 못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손잡이도 필요 없고 요 도어 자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것들을 분해해서 요걸 빼내버리고 요것만 박스만 다시 안으로 넣어 놓을 거예요.
10년 동안 사용해 물과 기름때로 녹슬고 상한 가구. 분리 작업부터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이건 못 풀어. 이건 뜯어서. 네. 바로 빠졌다.
주로 주방 전체 교체가 익숙한 작업자들, 수리 요청이 들어올 때면 신경 쓸 게 더 많아집니다.
네. 자, 여기 보관하고. 리폼이 힘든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상태가 이런 것들은 온전하니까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데 요렇게 좀 미세한 틈밖에 없는 이런 그 장들의 그 컨디션은 지금 보시다시피 시커멓고 불었잖아요. 저희들이 소비자들한테 비용이 추가되니까 새로 교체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 또 그것도 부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일 자체가 힘들어요. 오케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내야 하는 싱크대 수리 작업. 부속품을 살릴 방법을 찾는 것이 작업자들의 노하우입니다.
자, 이거는 다시 재활용할 거니까 이동 중에 절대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 자, 벽지 조심하고. 자, 상판 들 거니까 앞에 장애물 없게 좀 동선 좀 확보해 주세요.
싱크대 상판은 비용이 많이 드는 교체 대신 찌든 때 제거 작업을 하기로 결정. 다시 사용할 거라 조심스럽게 옮겨줍니다. 2시간 만에 전체 탈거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경기도 양주의 또 다른 작업장. 떼어낸 싱크대 상판과 가구는 이곳에서 수리를 진행하는데요.
아, 찌든 때인가 봐요.
예, 이제 오래되고 사용하시는 분이 조금 부지런하시면 사실 이런 거 없거든요. 모든 인덕션이나 빌트인 가스레인지는 밑에서 올리면 다 들어 올리게 돼 있어요. 근데 청소를 잘 안 하시면 이렇게 기름때들이 생겨서 나중에 떨어지지도 않죠.
찌든 때를 걷어낸 다음 싱크대 상판 전체를 갈아내 주는데요. 인조 대리석 소재라 갈아내고 광택내는 과정을 통해 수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때가 탄 거예요. 다 없어지죠?
이건 이제 초벌 연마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때를 싹 벗겨내는 거니까.
보통 연마 작업은 갈아내는 강도에 따라 네 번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샌드페이퍼라고 그러죠. 강도 있게 좀 연마를 하기 위해서 이제 교체를 한 건데, 지금 예전에 여기 물 흐르지 말라고 앞에 이렇게 살짝 세웠어요, 상판을. 근데 이게 어차피 이게 없어도 사실 수평만 잘 맞으면 물이 앞으로 새지 않습니다.
저거를 다 깎는다는, 평평하게 깎는다는 말씀이세요?
예. 예. 아예 그냥 직각으로 깨끗하고 좀 세련되게 갈아버릴게요.
주방 가구 수리 작업은 불편한 걸 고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신의 트렌드와 디자인까지 반영하는 작업. 싱크대 상판 끝부분을 평평하게 만드는 것도 디자인 변경을 위해서입니다.
상판의 depth, 폭을 넓혀서 뒤쪽이 더 쾌적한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사실 요새 트렌드거든요, 상판은. 다른 자재를 이용해서 붙여도 되지만 그 명암이 다를 수가 있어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색상하고. 그래서 처음에 제작했던 요 젠다이 선반이라고 하는 이 자재를 절단을 해서 여기다 붙일 건데, 중요한 거는 표시가 나면 안 돼요. 아, 마치 뭐 이었다라는 그 표시가 나면 안 되게끔 정교하게 재단을 해서 접착 시공을 하겠습니다.
최대한 기존의 자재를 사용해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싱크대 수리의 포인트.
요거 진짜 고급 기술인데.
접착제를 바르기 전 받침대로 높이를 맞추는 작업자. 오랜 경험에서 얻은 노하우입니다.
아, 인조 대리석 그 전용 그 접착제입니다.
접착제를 바를 때는 상판과 판재 틈을 2에서 3mm 정도 확보 후 발라주는데요. 이후 조임쇠로 단단히 고정한 후 접착제가 완전히 굳을 때까지 20분가량 방치해둔다. 이 하얀 가루는 뭔가요?
싱크볼도 이제 다시 재사용을 할 건데요. 그냥 하는 것보다 이렇게 표면을 좀 오염된 것들을 이 석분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돌 가루라고 보시면 돼요. 석분인데 요걸로 이렇게 물기와 함께 닦아주면 스크래치, 웬만하면 이제 굵은 스크래치는 안 되지만 미세한 스크래치 내지는 이제 오염된 부분들 다 제거가 되는 거죠.
계면 활성제 성분이 들어있는 소재라 찌든 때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는데요. 마지막에 물로 깨끗하게 씻어낸 후 완전히 건조시켜줍니다.
인조 대리석 접착부가 완전히 굳으면 본격적인 연마 작업이 시작됩니다.
아까는 때만 벗겨내는 정도지만 지금은 이제 고밀도로 그 연마를 하는데 이제 광택까지 이제 내는 작업을 같이 해줘야 되는 공정이거든요. 10분 이상 이게 전체적인 그 본격적인 연마를 해야 돼요.
가장 먼저 상판 두 개를 붙여준 자리에 홈이 보이지 않도록 연마를 합니다. 높낮이가 차이가 없도록 섬세하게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헌 것을 새롭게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작업자. 기계의 진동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숨막히는 먼지를 뒤집어 쓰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와, 이 광택. 정말 완전히 새 제품처럼 변했네요. <laughs>
아, 다 했다.
먼지와 한바탕 씨름한 끝에야 싱크대 상판 수리도 끝이 났습니다. 작업자도 이제야 잠시 쉴 짬을 갖습니다.
힘드네. 자, 이제 현장으로 가서 최종적인 마감, 싱크대 공사의 꽃이죠. 상판 작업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자. 예, 시작했습니다. 네. 쌀통장
녹슬고 쓸모가 없었던 좁은 장은
선반을 걷어서 위아래 분리할 수 있게끔.
주방용 티슈나 양념을 보관할 수납장으로 변신. 후드가 들어갈 상부장도 새로 제작했는데요. 기존에 너무 높았던 후드 높이를 낮추고 상부장 안으로 후드를 숨겨 설치했습니다.
이제 작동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비닐이 붙는다는 얘기는 흡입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후드는 소모품이에요. 그러니까 뭐 쓰기 나름이지만 5년에서 6년 보통 그렇게 이제 주기적으로 후드를 교체해줘야 돼요.
조금 잡아주실래요?
오케이.
몰딩 설치는 공간을 메우는 것뿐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얘 하나가 지금 장 3개를 꽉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엄청난 힘을 지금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 피스 하나가 보통 200kg에서 300kg까지 힘을 잡아주는 그 파워가 있어요.
몰딩으로 상부장을 단단히 고정시켜주는 건데요. 싱크대 수리에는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쫙 팔고
싱크대 상부장 문짝은 통일감을 위해 후드장 길이에 맞춰 길이를 늘려 제작했습니다.
상부 쪽 몰딩 안쪽으로 일단 T5를 좀 먼저요. 미리 넣어놓을게요.
공간감과 분위기도 좋게 할 조명도 설치가 됐네요.
해결하고 테스트 한번 해볼까? 자, 오랄. 자, 잠깐만 뒤집어서 세우고. 자, 마감. 와! <laughs> 와, 뭐.
뭔가 했더니 식기세척기가 빠지고 텅 비었던 자리에 새로 짜놓은 가구네요. 이 부분은 의뢰인이 특별히 부탁해 만들어진 거라는데요. 어떤 용도길래 촘촘히 칸을 나눠뒀을까요? 이제 싱크대 상판 설치만 남았는데요.
자, 여기를 높이 들고 여기를 좀 낮추고.
자, 한번 깝니다. 하나, 둘.
아니, 벽으로 붙여 더. 그렇지. 됐습니다. 자, 수도 달고.
싱크대 상판은 최대한 벽에 잘 붙여 우선 고정을 해둡니다. 오래돼 녹슬었던 수도까지 교체하면 싱크대 상판에 필요한 교체는 완료. 마지막으로 실리콘으로 틈이 생기지 않게 하면 작업도 끝이 납니다. 상하부장의 문짝색 교체, 세련된 수전 교체, 인덕션 설치와 냉장고 옆에 수납장까지. 이야, 그야말로 몰라보게 완전히 변신을 했네요.
다 되셨나요?
아, 예. 아, 예.
오, 저희 집 맞아요?
다 됐습니다.
오, 너무 예쁜데요?
아이고.
아, 이렇게도 변할 수 있네요.
그렇죠. 자, 요쪽 냉장고 옆에 필요 없는 여백을 요렇게 팬트리장으로 해서 라면이나 뭐 국수, 냉장 보관 필요 없는 식재료들 요 틈에다 두시면 돼요.
오, 여기, 예, 공간이 있었잖아요. 아, 수납장. 네.
지금 선생님 지금 도배하셨잖아요.
네.
도배하신 거 이 도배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진짜 아깝죠?
나중에 이제 아이들이 뭐 이게 지저분해지고 그러면, 자, 여기 손잡이 가운데 쭉 당기시면은 요렇게 열리고 여기다가 이제 보관하시면 돼요.
예. 오, 손잡이가, 오, 특이한 거네. 이거 생각도 못 했는데.
안쪽에 보시면 요렇게 이 경첩이 그 여러분들 그 피아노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쓰는 경첩이에요. 요렇게 접힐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저만의 그냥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어떻게 하면 편하게 쓰실 수 있을까 늘 연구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소소하지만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던 끝에 제가 이렇게 착안해낸 생각입니다. 느끼시면 돼요.
오, 아이디어가 <laughs> 좋으시네요.
네.
와인 여기 수납, 여기 식기세척기 그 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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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 식기세척기 자리. 자, 줘보세요. 자, 와인병 이렇게 부담 없이 아무데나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네, 네, 네.
깊이가 깊으니까요. 쭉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빼셔도 되고.
네, 네.
네, 마음에 드세요?
예, 예, 아우, 진짜 이거는 생각도 못 했는데, 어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예. 자, 아이고, 별 말씀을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 잘 쓰시고.
예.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아, 그래요?
예, 예, 너무 마음에 들고, 특히 조명. 네, 여자들은 분위기가 약하거든요. 분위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친구들한테 진짜 전화하고 막 그래야 되겠어요. 사진도 보내고. <laughs> 너무 잘한 것 같아요.